젤리 들었죠? 음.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 윈디.
디바 파르시.
아 파르시.
오케이 파르시.
오! 아 무서워.
저 주방 한번 주세요. 주방 한번 주세요.
파라 부조화. 파라 부조화.
디바 완피.
디바 반.
어이구 나.
주방 다음 주방 있나요?
알까?
다음 주방 있어요.
네, 지금 그냥 주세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이거 호빵 밖으로.
오, 윈스턴 힐 가자.
윈스 원. 윈스 컷.
왼쪽에 솔져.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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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맥크리 주세요. 맥크리 죽어요.
왼쪽 솔져 돌아요.
너무
이거 빠져야 돼, 빠져야 돼요.
디바 필, 디바 컷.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세 명 다운.
거기 주방 안 돼요.
봐드릴, 솔져 봐드릴게요.
주방 이제 돼요.
아, 아, 뭐, 아, 아이고, 아이고. 까비.
다시.
괜찮아 괜찮아.
까비 안 맞아. 네,
이거 아나 물렸어요.
보고 갈까요?
저희 딜러 없어요. 천천히.
네, 솔져.
힐러도 없어요. 힐러도 없어요. 천천히.
떨어짐. 아.
어, 살 수 있나?
천천히, 천천히.
뒤에. 아,
아 파라.
자리 없어요.
네네.
그래 힐 안 돼요?
힐 되나?
아, 까비.
그래 힐 안 돼.
빼야 돼요.
윈스 윈스 완피 힐 밴.
저희 가능.
윈스턴 개피.
아 이거
이거 못 볼 것 같아.
이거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들어가는 거 무리인 것 같은데?
윈디인데 저걸 못 잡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우리.
다시 다시.
괜찮아요. 괜찮아요. 말 안 될 수 되니 말 안 될 수 있으니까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하면 되죠.
그 이게
다시 다시.
Regroup 완전 regroup.
할 수 있나?
네.
예, 화물 밀려도 regroup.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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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이거 볼 수 있으면 같이 봐주세요.
화물 밀려도.
안 되면
우리 자리야 살 수 있나?
뭐야?
아이고.
어 잘리면 잘리면 안 돼,
궁 잘 뺐다. 궁 잘 뺐다.
어.
잘리면 안 돼.
아
여기 입구에 다 있어요. 솔저랑.
예, 완전히 빠져 완전히.
이거 저기 윈디잖아요.
네.
그 위- 윈스턴 보자 놓고 맥크리님 윈스턴 그냥 쭉 때려주시면 돼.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하고 하고 있는데.
이거 이쪽, 이쪽으로 나가면
아,
네.
힘들 것 같아요.
예, 파르시가 너무 강력해서 지금.
밑으로 나갈게요. 저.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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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저
우리, 우리 합류 준비. 네.
네.
밑으로 나가서. 네.
가주시면은 합류할게요.
어 거기 거기 이 층인데 거기 이 층인데.
가능.
굴러 간다고? 굴러 간다고?
가주셔야지 합류할 수 있어요.
어 거기 이 층인데.
네, 저
네, 들어, 들어와 주셔야 돼요.
어, 목표 어디야?
목표 오른쪽.
컷, 컷, 컷.
나이스, 나이스.
이거 힐러 못 나가요. 힐러 못 나가요.
뒤에 갤럭시 뒤에.
저기 힐 못 넣는 중.
저거 파라 잡아줘야 돼요.
힐 못 넣는 중.
우리 윈스 혼자.
예, 윈스 혼자. 아 이거 나가는 거 브리핑에 갈렸어요 저희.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네, 다시, 다시. 아, 이거 그 오른쪽으로 가시면서 저희가 합류하려고 그랬거든요.
아, 아.
들어가시면.
못 잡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저희 지금 좀
비비지 말자 이거.
네.
비비지 마요.
이거
네, 네, 나오죠.
네, 비비지 마.
들어가도 될 것 같지 않나요? 아닌가?
아, 야, 우리 지금 메인 탱이 너무 늦어서 안 돼.
노노?
맞아요, 안 돼요.
네, 다시, 다시, 네, 나옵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저희 브리핑 무조건 탑탄님 브리핑 쭉 듣는 걸로.
뭐, 잘못. 네네네네네.
디바.
왜 정면을 비워둘까 우리가?
주방 주세요. 주방 있나요?
자리 잡으세요 맥님이랑.
네, 돼요, 돼요.
네.
네네. 오, 아.
이거 윈 디바 부조화. 디바 터지고.
이거 응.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솔저 반피.
이거 솔저 부조화, 솔저 부조화.
던졌는데?
오른쪽 이 층.
나이스 컷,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민 파라 부조화, 파라 부조화.
공 아껴도 돼요. 공 아껴도 돼.
파라원.
푸, push, push, push. Push 해주세요.
푸시할게요, 푸시할게요.
나이스.
윈스턴 조금 뒤로.
메르시 왼쪽, 아나 왼쪽에 있어요.
네네. 아, 빼야겠다. 예.
아나 수면 빠지고요.
윈스 들어왔다. 아.
잠깐 뺄게요.
오 오케이.
이쪽 가기 힘들어서.
주방 가능, 주방 가
윈스턴 왼쪽으로.
주방 한번 받을게요.
자리 잡는 중.
정면에 솔저, 솔저 반피.
솔저, 솔저. 정면. 네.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나이스.
아유, 큰일 났다.
메르시 부조화고.
이거 빼야 돼. 거기 아나랑 위도우 그냥
이거 디바 부조화.
천천히, 네.
주방 있나요?
화물만,
정면 솔저 부조화.
이 초, 이 초.
또 파라 사운드?
디바, 디바 녹이고.
쪽에 파라 와요, 조심.
이거 그 자탄 되나요?
네, 해볼게요.
네,
네네네.
네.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방벽 깨주세요, 방벽.
아 먹혔다.
윈스턴 부조화 뒤에 물렸어요.
천천히.
나이스.
아, 아.
앞에 힐 안 돼요 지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네.
나이스.
이거 솔저 부조화.
아 쏘리.
이거,
어.
디바 메카 볼 수 있나?
오는 디바.
파라 필?
파라 오른쪽으로 와요. 오른쪽 조심.
소저도 왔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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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네, 힐 밴이고
필,
이거 초월.
솔저필.
필, 필, 필.
아 솔저 컷.
방벽 깨면서 천천히 합류할게요.
정면으로.
네.
윈스턴 부조화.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필. 하나 컷, 하나 컷. 거기 하나 없어요. 메르시 원이에요.
뒤에 윈스턴이 아 야타 물어요.
나이스. 네.
메르시 필.
메르시 필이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나이스, 나이스.
우리 힐러 없어요?
네.
화물,
천천히.
자리야 나가는 중.
화물 보면서 그냥 천천히 하자.
이거 아직 팔 안 뺐, 팔 안 뺐어요.
디바, 디바, 디바 필.
네.
누가 재워놨거든요?
아이고, 깨웠어요. 디바 볼 수 있는 사람.
메카 터트리면
아이고.
나이스.
윈 예, 솔저 부조화.
주방 있나요? 주방 있나요?
솔저 부조화.
네 있어요, 있어요.
솔저 피해.
삼 초.
솔저 오른쪽 이 층 올라가고.
송하나 원, 송하나 원.
아, 메르시, 메르시 힐 밴, 메르시 힐 밴.
트렌님 쪽에 솔, 트렌 쪽에 솔저 있어.
아, 이걸.
아, 소주 필인데.
아, 짧았.
까비.
주방 있나요?
솔저 부, 솔저 부조화.
네 있어요.
솔저 쪽으로.
솔저 오른쪽 이 층 부조화. 떨어지고 일 층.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른쪽 이 층에 윈스턴.
아이고.
윈스턴 방벽 한번 깨봐 주실래요?
그렇죠. 야, 야타 혼자 깨는 중.
아이고, 나 초를 다 뺏겼어.
에이, 윈스턴 부조화.
피?
파라 공 있을 거예요.
윈스턴 피?
파라 공, 파라 조심.
윈스턴 피요?
파라 공 조심, 파라.
파라커, 파라커, 파라커.
오케이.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솔저 필.
메르시 부활할 거예요, 파라. 조심조심.
그 윈스턴만 그냥 빡해하면.
네, 힐 밴이거든요?
어휴, 어휴.
힐 밴 나이스, 힐 밴 나이스.
자탄도 와요.
윈스턴
재워놨어요?
다음에 자, 다음에 자탄 펄스 가볼게요.
필.
자리야 가는 중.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솔저.
주방 가능. 저 거기 안 보여요?
솔저, 솔저.
나이스, 솔저 컷.
아, 잘못 들었다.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저 자타 홍 돼요.
야타, 야타 이거 초월 써야 돼요.
네.
네.
뒤에 윈스턴 봐주세요. 윈스턴.
네, 왼쪽 볼게요.
힐러.
디바 저한테 보이고.
윈선필.
아나필, 아나필.
돼지 잡아야 되는데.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화.
자,
맥크리 때문에 못 봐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뺄게요, 뺄게요, 뺄. 겐지부터, 겐지부터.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일어 나가는 중.
힐러 나오는 중이래요. 천천히.
주방 있나요?
네.
아, 주세요.
우리 궁 자탄 펄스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네.
네.
웃기는 거 조심하세요.
네.
야, 이거 윈스턴 부조화 걸어놨어요. 윈스턴 들어온다.
왼쪽에 솔저 와요.
주방, 주방 있어요?
네.
이제 오른쪽 이 층.
오른쪽 오른쪽 이 층 겐지.
네.
윈스턴 부조화.
왼쪽 이 층에 솔저 좀 있었어요. 나이스.
디바 부조화 넣어놨어요 지금.
알갈 알갈.
어, 솔져.
아, 이건 좋아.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왼쪽 나이스.
어, 윈스턴.
나이스. 겐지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주방.
디, 디바 부조화.
이거 마무리 되나? 이거 푸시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가보, 가보겠어요.
네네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안 돼요?
네, 이거 네.
나올게요.
아직 아직 우리 궁 안 빠졌으니까 괜찮아. 좋아 좋아.
얘네 자폭 올 거예요 이제.
네.
네.
이거 그냥 자탄 펄스 말고 나노미스트 밀어넣죠 지금?
재웠어. 깨우지 마요.
나이스,
아 죄송
아니!
나이스.
죄송. 아 죄송 죄송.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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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이고 나 펄스.
지금 걸어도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아, 이거.
아이고.
공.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침착하게. 십 초 십 초. 아 죄송, 제가 초월 있었거든요.
하나 보는 중. 하나 피해.
윈스턴 완피.
피해야 돼요.
하나 컷, 하나 컷. 리퍼 나왔어요.
송하나 송하나.
리퍼 나왔어요.
화물, 화물.
리퍼 나왔어요, 리퍼.
화물에 윈스턴 완피.
리퍼.
겐지 컷. 아이, 뭐야. 메르시 컷. 송하나 컷.
메르시 메르시 부조화.
리퍼 나왔어요.
이거 윈스턴 부조화 걸어놓을게요.
리퍼 반, 리퍼 반, 리퍼 반.
네, 확인.
우리 자리야 빼면서, 자리야 빼면서.
아씨.
리퍼 말려고 빠졌다. 리퍼 말려고 빠진 거.
나이스.
네, 나이스. 나이스, 잘 막았다.
어, 자탄 없어도 딜 넣을 수 있어.
아 원숭이 원숭이 안 끼었으면 좀 더 안 밀렸는데.
좋아.
까비.
아, 괜찮 괜찮 괜찮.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잘 막았다.
괜찮아.
아직 제 시간 아니긴 해요. 아홉 시면.
<laughs>
아 초반에 그 이것 좀 그냥 내준 게 너무 아쉽네요.
음, 그러게요.
괜찮, 괜찮. 원래 저기 이것 점이 좀 완전 맞거나
네, 좀 빡세죠.
네.
완전 뚫리거나 여가지고.
저기 막기 진짜 쉬워요. 공격 입장에서 틀어막기 진짜 쉽잖아요. 네.
네.
그것도 맞아요.
잘 밀어봅시다.
콩이야 응원하는 거 옆에서? 먹을 거 없는데 콩이야.
전투 준비.
어 콩이 약 좀 줘라. 콩이 약.
말썽 부리지 않을 거지, 겐지?
어.
적의 공격까지
열두 시간마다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아침 일, 아침 여덟 시에 줬으면 저녁 여덟 시에 주고, 다음날 또 아침 여덟 시에 주고, 저녁 여덟 시에 주고.
근데 딱 뭔가 공장하는 느낌이네요. 딱, 딱 플레 구간에 친구들이랑.
네, 딱 이게 점수가 딱, 딱 맞으면은 게임을 이렇게 재밌는 건데 맨날 부캐 만나고 이러니까 게임이 재미없는 것 같아.
음.
가봅시다.
<clears throat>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좋아요. 질 거 같지 않다.
파라.
러사님 팔라인.
주방 돼요.
파르시.
파라 두 대.
파라 지금 안 보여서.
뽕 받을, 아, 방벽 받을게요.
이게 샘플, 샘플
네, 네.
하나, 둘, 셋.
방벽 깨짐 깨짐.
네네네.
파라 부좋아.
맥크리 원.
다음 방벽 언제인가요?
미?
이거 겐지 좋아 알았어요?
이, 저 일 초 가능 가능.
네, 달아, 달아났어요. 자리야 부좋아.
다음 방벽 언제예요?
삼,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아나, 아나 좋아, 아나 좋아 좀.
가능 가능.
어우, 두 대 맞았다.
아, 천천히 나눠 가요?
삼, 이, 일.
예.
아이고.
맥크리 부좋아, 맥크리 부좋아.
죽었다, 내가 죽었다.
나이스.
저희 오 대 사요.
자리 없어요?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오 대 사.
이거
아, 저
나이스.
지금
윈선, 윈선, 오너 윈선 받았.
윈스턴 부좋아.
아이고 파라 필인데.
천천히, 천천히.
민서님 왜 빼, 왜 빼, 왜 빼, 왜 빼, 빼.
아, 빼는 거 아니에요?
오,
아, 빼- 빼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지금 없잖아요. 네, 없잖아요. 잠시만요.
주황 빠졌고요.
네, 자리 없어요.
파라 부좋아, 파라 필.
파라, 파라필, 파라필. 아, 필.
까비.
주방 가능?
우리
주방 가능?
네, 가능.
겐지 없어요.
어, 주방 받을게요.
겐지 없대요, 겐지 없대요. 천천히.
어이구, 어이구.
어, 아니에요?
겐지 없으니까 천천히.
주방.
아니, 아니, 아니. 저 충격파 맞아가지고.
그, 뽕 받을게요. 뽕 받을게요.
아, 어, 죽었어요.
안 되면 안 되면 안 돼요. 안 나왔어.
우리, 어, 아,
Regroup, regroup, regroup.
한번 빼고 가자.
저희 맥크리, 맥크리 케어, 맥크리.
어우.
이거, 이거 야타 혼자라서
아.
네, 다시, 다시.
아는 겐지 가도 되거든요.
네, 천천히, 천천히 나오고 다시 나.
초월도 있어요. 상대 공 다 있을 거예요 이제.
네, 저희 나오고 다시 regroup하고 맥, 맥크리 오면은 말씀드릴게요.
아, 나노.
그때 갑시다.
일단 공은 채웠어요 겐지.
네.
나노 용검 가보죠. 저희 먼저 걸죠.
네, 나노 용검 가죠.
확인.
우리가 먼저 가야 돼요.
네, 맥, 맥크리 합류 완료.
주방 돼요? 겐지?
네, 돼요.
가방 빠지고.
갈게요. 준비 하나 둘 셋 고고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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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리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가비. 다시, 다시.
자탄 빠졌고.
저희 자,
이거 왜 파라가 안 죽지?
윈스궁도 빠졌어요.
뭐가 안 좋아요?
파라가 안 죽는 이유는 음.
네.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원래 파르시 잡을 때는 메르시 먼저 잡아야 되는 게 맞아서.
어, 방벽 한번 받을게요.
네, 네, 가세요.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부조화.
네, 다 힐 밴이거든요.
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공 조심하세요.
네네.
파라 두 대.
메르시 반.
맥크리 완피.
부활했어요 지금.
네.
파라 필, 파라 필.
와, 이게.
저 자리야 좀 해주세요. 아나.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근데 아나컷.
파라필.
파라 필, 파라 필. 파라 한 대만 때릴 수 있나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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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렸어, 잘렸어, 다 잘렸어.
오케이, 나옵시다. 네, 다음 턴, 다음 턴.
우리 공도 다 다른 거 본다.
네.
예.
네, 싹 다 필이었는데. 아, 다 다른 것 같아.
아, 왜.
이거 파르시를 어떻게든 잘라야 되는데 저희 파르시 못 잘라서 이러는 거예요 지금.
파르시 못 잡으면 뒤에 힐러라도 자르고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우리 파라 야타 아이고 아니다. 힘들다 힘들다.
뭐 오른쪽으로 다 같이 들어갈까요?
네, 그래요.
아니면, 어, 오른쪽이요?
오른쪽
여, 네, 여기 길로. 아니면
파라 부조화, 파라 부조화.
이 주유소 안으로 갈게요.
파라 잘랐어, 파라 잘랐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부
네, 다음 턴.
부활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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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한다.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파라 일 분요.
아니야, 배 부활 부활 안 해. 메르시 여기 있어. 메르시 개피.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제발 들어오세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공.
윈스턴 필.
나이스.
아, 윈스턴 켜. 아.
맥크리부터, 맥크리부터.
아, 이거 케어야겠다 이거.
자리야 보는 중.
윈스턴 조심해 주세요.
파라.
파라만 보면 돼요. 네.
괜찮아, 괜찮아. 잘 밀었다, 잘 밀었다.
앞에 앞에 정면 갈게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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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오케이.
윈스턴 가는 중.
파라 응?
맥크리? 맥크리 볼 수 있나? 주방 있나요?
왼쪽 삼 층에 파라, 삼 층에 파라.
이 초, 일 초. 먹었어요?
파라, 파라 부조화. 파라 반피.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방.
파라 반피예요. 파라 부조화 빠지고.
메르, 아, 맥크리 필.
파라 완피. 석양, 정면.
석양 빠지고 갈게요.
오케이. 자리야 부조화,
그래.
파라 떨었대.
자리야 부조화. 파라 부조화, 파라 부조화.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로 가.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아 이건 나 죽는다.
자리야랑 윈스 보면서 가죠.
아, 아나필, 아나필.
컷.
나이스, 나이스. 뒤에 자리야 같이 봐줄 수 있나요?
이거 힐러 없어요.
자리야 보는 중, 보는 중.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네.
자리야 컷.
나이스.
제 위, 뒤에 윈스 있어요. 조심.
뒤에 윈더 반피에요, 이제.
네. 포커싱하고 바로, 바로, 네.
너무 무리하지 말고.
바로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무리하지 말고.
네.
필.
되나? 나이스.
뒤로, 뒤로 빠지시기만 해도 이득. 살기만 해도 이득.
네.
천천히, 천천히.
네.
아, 빠질 수 있어요.
화물,
빠질 수 있어.
좋아요.
화물 밀어야 돼요. 화물.
이거 맥크리 컷 할 수 있는데?
천천히, 천천히.
맥크리? 맥크리 컷.
Nice, nice, nice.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좋아요.
파라 왼쪽 일 층 같아요.
남은 시간 육십 초.
파라 빠졌어요.
네, 차, 파라 왼쪽 일 층이었어요.
화물 내가 붙으면 안 되는데.
확인, 확인.
빠졌어요.
윈스턴님 왼쪽 봐주세요.
네네네.
디바도 같이 왔어요. 왼쪽 일 층에.
네네네.
막아주실 수 있나요, 같이?
저 오른, 어.
윈스턴
파라 오른쪽으로 갔나?
아.
오른쪽 일 층. 오른쪽 일 층 디바.
디바, 디바 오른쪽 일 층, 파라 오른쪽 일 층.
오케이. 파라 공 들어가요.
디바 부조화.
뒷주방 줬어요.
디바 터지고.
파라 필.
디바, 디바, 디바 볼 수 있나? 자리야님 디바? 디바 볼 수 있나? 디바, 아.
파라컷, 파라컷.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메카 앞이.
뒤에, 뒤에 봐주느라고.
아, 저 자요? 맥크리 케어 되나요?
아나 이 층 반피. 아나 이 층 반피.
네, 저 계속 가도 돼요.
떨어졌고.
계속 가도 돼요.
일 층으로 떨어졌어.
일촉 즉발의 상황은 아니겠지?
메르시 반피.
메르시 부조화.
메르시 필, 메르시 컷.
파라 왔어. 파라 나왔어.
디바 디바 디바
파라 오른쪽 이 층.
아나 보는 중, 아나 보는 중.
파라 파라 부조화. 파라 부조화. 파라 필. 파라 필.
아나컷, 아나컷.
파라컷 파라컷.
디바, 디바 필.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필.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나왔다. 오른쪽 이 층.
어휴.
뒤에 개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우리 다 밀면 돼요 이제.
좋아 좋아요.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나만 급해. 다 천천히인데.
천천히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요. <laughs>
<laughs>
화물 할게요.
어, 그냥 윈스턴은 뛰면 제가 녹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한 대 파라 계속 안 빼요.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어요.
저, 어, 거리 되면은 갈게요. 어, 지금 가능하게, 지금 가능?
윈스턴 부조화.
나이스.
파라 파라 부조화. 파라 부조화.
파라 지었어요 파라 지었어요.
나이스.
네, 맥크리 좀 주세요. 맥크리 힐 주시면 볼게요.
네, 줬어요 줬어요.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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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아이고.
메르시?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아유.
나이스.
가면 돼요, 가면 돼요.
네, 가면 돼 가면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돼 돼 돼 돼.
안 돼요, 나오죠.
초월 있어 초월 있어.
천천히, 천천히.
맥크리 개피.
힐만, 힐 밴만 조심해요, 힐 밴만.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겐지 나왔다.
원, 자리야 원. 까비.
방벽 있나요?
어이구 빨리
아이고, 없어요.
아 이거 바꿔서 나오지.
죽으면 안 돼.
다시, 다시, 나오고 다시.
제가 없어요.
어, 윈스턴 공 빠졌다.
막턴이에요. 막턴 나오고 다시.
야탄이 아 아 쏘리.
막턴, 막턴 나오고 다시 십구 초에 나와야 돼요. 자리야 원.
별로 다 가는데? 자리야 필.
시간 없어. 십 초 십 초 십 초. 안 되면 초월로 비빌게요.
네, 괜찮아요.
네.
저 자탄도 있어요.
제가 비빌 수 있어. 아이고, 이거.
이거 정리해줘야
힐,
어, 메르시.
되는데 앞에.
맥크리 힐. 맥크리 힐.
화물 터치요 화물 터치요?
저기 힐러 힐 못해요.
아 이거 안 되나 설마?
아, 힘든 것 같아요. 네.
까비.
아 이게 안 되나.
아, 까비다. 시간이 너무
그러게요.
저다.
합의.
이거 뽕 파라한테 들어갔나요?
우리 뽕이요?
네.
최고의
자리한테 들어갔을걸요 아마?
아, 자리한테 들어갔어요?
이거 버터님 너무 그니까 탱들이랑 싸울 필요가 없어요.
어, 저 힐러 물러갔는데 뽕 들어온 줄 알고 갔는데 안 들어와서 힐 차이로 안 죽어서 갔는 줄 알았는데.
오케이, 까비요.
아, 까비 까비.